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스타입니다. 강동구에서 재개발을 논하면서 이곳을 빼놓으면 무척 서운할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 2-2 구역입니다. 자, 이곳을 한마디로 정의를 드리자면요, 힐링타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고덕 2-2 지구는요, 고덕 그라시움 바로 뒤편에 위치합니다. 고덕 그라시움 후문에 보면요, 이렇게 단독주택가가 쭉 펼쳐지는데, 참고로 저희 사무실은 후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고덕 그라시움의 전신은 고덕주공 2단지였습니다. 그 앞에가 바로 1987년도에 단독주택으로 조성이 된 택지개발지구인데요. 과거에는 5층짜리로 지어진 이 고덕주공보다 이 단독주택가가 훨씬 비쌌다고 주민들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곳이 예전에는 부촌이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이요, 정말 미친 입지를 가진 게요, 강남으로 가는 9호선 급행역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곳이 서울에서 흔치가 않은데요. 지하철역이 있는데 단독주택의 비율이 월등히 높고, 거기에 주변에 아파트들이 18억에서 20억을 찍고 있으며, 거기에다가 평지에 주변은 공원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15,000명이 상주하는 일자리가 바로 5분 거리에 있고요. 거기에 대박인 게 바로 한강이 보입니다. 바로 여긴데요. 여기가 지하철역 역세권이기 때문에 40층 이상으로 건립이 가능한데요. 40층 이상으로 건립이 된다면 한강이 보입니다. 한강이 보여요. 그리고요, 여기가 대박인 게 서울의 판교라고 불리는 이 비즈밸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JYP 엔터테인먼트가 들어오고요. 여기 고덕 아이파크 디어반에는요, 이케아, 이마트, 다이소, 스타벅스, 무신사, CGV, 그 다음에 이 안에도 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힐링타운이라고 하는데요. 주변의 공원의 힐링과 그리고 편안함과 재미를 주는 힐링을 갖춘 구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도로교통사정도 훌륭합니다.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개통이 됐고요. 올림픽대로가 있고요. 그리고 제1순환고속도로가 있고요. 양양고속도로도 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곽으로 오가기가 굉장히 수월하고요. 거기에 강동구가 GTX D 노선이 들어가는 거 혹시 아십니까? 아직 어느 역에 정차할지는 결정이 되지 않았지만은 GTX의 수익성을 따진다면 고덕역이 될 수도 있겠고요. 강동역이나 천호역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찌됐건 아직 강동구의 호재는 끝나지 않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곳 비즈밸리가 서울의 판교라고 불리는 이유가 15,000명이 상주하는 일자리가 있는 배후 주거지로서의 역할도 이 고덕 2-2가 할 것으로 보이고요. 일자리가 있다는 것은 집값의 든든한 수요의 역할을 할 것이고요. 거기에 지하철 9호선 개통, 호재가 넘쳐나는 고덕 2-2 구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곳이요, 다소 좀 약한 게 학군이 아닌가 싶은데요. 인근에 강덕초등학교가 있고요.
고덕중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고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광문고등학교가 있고요. 명문학원가인 이 고덕역 인근의 명일학원가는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닙니다. 학구는 다소 아쉽지만 이 고덕 2-2가 갖고 있는 바탕인 입지는 훌륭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곳을요, 저와 함께 임장을 하면서 재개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해 보시죠. 저와 함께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 2-2구역을 둘러볼 텐데요. 이야, 이것도 재개발이 된다면 25억 충분히 가능한 입지입니다. 고덕 그라시움 후문에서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곳은요, 1987년도에 단독주택으로 택지 개발이 된 곳인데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서 40년이 다 되어갑니다. 이곳에 임장을 오셔서 노후도를 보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신축만 카운트 하시면 되는데요. 건물이 빨간색이거나 벽돌 느낌이 난다 그러면 노후도에 포함이 되고요. 40년이 다 되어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구태여 신축을 세워보실 필요가 없는 게 요즘이 어떤 시대입니까? 노후도 보는 훌륭한 어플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노후도는 거의 85% 이상이기 때문에 어떤 재개발로 진행하더라도 노후도 요건은 다 됩니다. 저와 상담하실 때 여기 신축이 너무 많아요 라고 한다면 초보라고 들통나시는 겁니다. 다른 데를 안 가보셨거나 그 동네를 잘 안 보셨다는 건데요. 이것보다 신축이 바글바글한데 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된 곳 아주 많습니다. 오히려 입지가 좋은데 이 정도 노후도다. 와, 서울에서 정말 보기 어렵습니다. 거기에다가 단독주택 비율이 월등한 이런 곳은요, 더더더더 없습니다. 서울의 입지가 좋은 곳은요, 재개발에 선정된 곳이 많습니다. 그 말은 건축 행위 제한이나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였다는 것인데요. 이미 선정된 곳은 투자하기가 아주 까다롭습니다. 아무튼 이곳의 입지는요, 누가 봐도 꿀바른 입지이기 때문에 과거에도 새 아파트로 바꾸기 위한 시도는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2006년도에는요, 공공주택 건립을 위한 특별건축구역 24-1로 지정이 되면서 그 당시에는 재건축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속도를 내면서 2010년도에는 정비구역까지 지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무산. 만약 이때에요, 사업 진행이 잘 돼서 아파트가 되었다면 여러분들은 이곳을 재개발 유망지가 아니라 20억을 웃도는 그라시움의 라이벌인 강동구의 대표 아파트로 기억하셨을 겁니다. 그 이후에도요, 공공재개발이나 역세권 시프트를 진행했습니다만 이유가 있어서 번번이 무산이 됐는데요. 그런데 저는요, 그때 말고 지금 재개발을 하는 것이 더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그 당시에 나온 정비 계획안을 보면요, 용적률을 250%를 받았고 25층에 15개 동, 세대수 1327세대로 계획안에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그 당시 주변의 아파트 시세가 변변치 않았기 때문에 일반 분양가는 분명히 낮았을 거고요. 공사비는 지금보다야 낮았겠지만 결론적으로 분담금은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또한 아파트가 되었을 때 미래 가치도 있을지 잘 안 보였을 테니까요. 그 당시에는 아파트로서의 매력이 그닥 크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승강장으로부터 250m 안으로 들어온 역세권이라면 3종의 용적률 300%, 거기에 20% 인센티브를 받아서요, 최소 360%부터 출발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받아도요, 40층 이상 건립도 가능한데요. 그렇게 된다면 약 1500세대에서 1800세대로 늘어나게 됩니다. 주변의 아파트 시세는요, 18억 원에서 20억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느 세월에 하던 비즈밸리는 굵직한 기업들은 이미 입주를 마쳤고요. JYP 신사옥과 광동세무서, 산림청 등이 앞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거기에다가요, 앞으로 3년 뒤쯤엔 지하철 9호선이 들어오는데요. 향후 아파트가 되었을 때 미래 가치를 먹는 것도 보입니다. 거기에다가 한강뷰까지, 와, 여기를 그냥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재개발이 통상 한 10년은 걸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렇다면요, 이곳의 단독주택이나 연립은 50년이 될 겁니다. 50년이 되어가는 주택에 세입자가 잘 들어오겠습니까? 특히 젊은 친구들이 이곳에 오겠습니까? 비즈밸리라는 곳에 1만 5천 명이라는 잠재 수요가 있는데 이것을 받으려면 아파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아무튼 이곳이 아파트가 된다면 25억 원 충분히 가는 입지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배경입니다. 기왕 할 거 빨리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소유주분들에게 아파트가 되었을 때 얼마만큼의 이득을 줄 것인가를 정확하게 제시해 줄 수 있다면 저는 충분히 이곳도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튼 지금 현재 이곳의 상황이 궁금하실 텐데요. 잠잠했던 이곳이 올해 3월부터 조짐이 보이더니 매물이 하나씩 하나씩 팔리기 시작했는데요. 현재는 매물 소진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매물 가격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곳이 재개발 움직임이 시작하기 전에 사두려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자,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이것도 본격적인 움직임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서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명일동 재개발 추진지역이 내년 상반기쯤 동의서를 징구받아서 구청에 접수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명일동은 건축 행위 제한과 권리 산정일이 정해지기 때문에 이곳 고덕 2-2로 투자자들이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재개발 선배격인 명일동의 사업 스타일을 벤치마킹해서 과거의 실패를 답습하지 않으려고 할 것으로 보이고요. 고덕 2-2 옆에 있는 1구역이나 2-1구역의 실패 사례를 보완해서 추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요, 설마 지하철 9호선이 들어오는데 집값이 떨어지겠습니까? 지금이 투자하기 제일 적합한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요, 저에게 전화를 주시고요. 저와 상담 예약을 받으셔서 편안하게 상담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임장 오실 때 저에게 들려주셔도 좋고요. 자, 오늘 꿀바른 입지 고덕 2-2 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 좋은 정보를 얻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스타였습니다.